일본 스이타 파나소닉 스타디움입니다. 일본 대표팀이 남미 복병 파라과이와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. 이로써 일본은 A매치 삼 경기 연속 무승, 지난 구월 멕시코와 영 대 영, 미국의 영 대 이 패배 이후 이번에도 승리를 잡지 못했습니다. 전반 이십 분 파라과이의 미겔 알미론, 다미안 보바디아의 패스를 받아 환상적인 왼발 발리 슈팅으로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. 하지만 일본이 곧바로 반격했습니다. 전반 이십육 분 오가와 코키의 오른발 슈팅, 골키퍼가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공이 그대로 골망을 흔들며 일 대 일 동점이 됐습니다. 후반에도 팽팽한 승부가 이어졌습니다. 후반 십구 분 파라과이의 디오고 고메즈가 다시 앞서갔지만 경기 종료 직전 우에다 아야세가 이토 준야의 패스를 받아 극적인 동점골을 넣으며 경기는 이 대 이로 마무리됐습니다. 일본은 최근 삼 경기 동안 승리 없이 이 무 일 패, 브라질과의 다음 경기에서 반등을 노립니다. 그리고 파라과이는 이제 서울로 이동해 오는 십사 일 홍명보 후 대한민국과 격돌합니다.